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로 근궤적을 그릴 때 또 중요한 요소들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생각해야 돼. 즉, 첫 번째는 바로 뭐냐면은 근궤적은 바로 실수축 대칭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궤적은 실수축 대칭이야. 이것만 알아도. 즉, 이건 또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냐면은, 자, 여러분들 근궤적 그릴 때 있잖아. 무조건 바로 이 특성 방정식 중에서도 이 차식, 이 차 방정식급이 있단 말이야. 이 차 방정식급. 즉 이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급은 바로 켤레근을 가지기 때문에 실수 부분은 같은데 바로 허수 부분이 바로 부호는 같은, 부호는 반대인데 크기가 같은 거야. 허수 부분의 크기가. 그래서 대충 이런 거지. 즉 다시 말해 근궤적이 실수축 대칭이면 한 근이 뭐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아이면은 다른 한 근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아이다라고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어떤 느낌이냐? 즉 다시 말해서 이 S다라고 하는 녀석이 마이너스 시그마 풀마 그럼 오메가 디제이다라고 한다라면은 마이너스 시그마는 실수 부분이니까 사실상 똑같은데 이 풀마 오메가 D가 즉 부호가 반대이기 때문에 즉 근궤적이 대략 한 이렇게 써먹었으면은 이 반대쪽도 역시 이렇게 써먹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 극점에서 출발하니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뭐 실수축상 뭐 돌게 되겠죠. 그럼 뭐 나머지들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즉 근궤적은 실수축 대칭이다. 이거 꼭 알아둬. 근궤적은 실수축 대칭이다. 실수축은 리얼축 S 이렇게 된다 이겁니다. 그럼 두 번째 두 번째는 자, 근궤적과 허수축과의 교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궤적과 허수축과의 교점. 자, 우리가 허수축을 갖다가 뭘로 표현할 수가 있죠? 라고 하시면은, 자, 일단 여러분들 이런 생각 한번 해야 돼. 즉 우리가 평상시 생각하는 직교 좌표계, 즉 x와 x, y 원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자. 여기서 x축이라고 하면 바로 뭐죠? y가 영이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y축이다라는 뜻은 뭐죠? 바로 x가 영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이걸 복소평면에 갖다 적용을 시키면은, 복소평면에 적용을 시키면은 복소평면에 자, 복소평면에 적용을 시키면은 이렇게 실수축이 돼야 되겠고 이렇게 허수축이 돼야 되겠죠. 자, 실수축은 뭐야? 실수축은 다른 말로 그 허수 부분이 영이다라는 게 되는 거고, 허수축이다라는 뜻은 뭐야? 실수 부분이 영이다라는 뜻이 되겠지. 그럼 우리가 허수축을 바, 바로 뭐라 쓸 수가 있어? 허수축은 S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A 플러스 오메가 J다라 잡아버리면 실수 부분이 영인 거니까 A가 없어진 거잖아. 그럼 S는 오메가 J가 나오겠지. S는 오메가 J. 얘가 바로 뭐냐면은 허수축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허수축. 자, 그러면 또 생각해보면은 이 근궤적과 허수축과의 교점을 갖다 뭐라 쓸 수가 있어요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자, 근궤적은 바로 우리가 뭐라 쓸 수 있습니까? 근궤적을 만족하는 방정식 일 플러스 케이엘 S는 영이라는 녀석이랑, 그 다음 허수축은, 허수축은 바로 S다라고 하는 녀석은 오메가 J, 이거 두 개를 연립을 해주면은 바로 근궤적과 허수축과의 교점이 되는 그 K 값을 구할 수가 있다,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알고 있어야 돼. 근궤적은 실수축 대칭이며 근궤적과 허수축과의 교점은 바로 다음과 같은 방정식을 연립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바로 뭐냐면은 근궤적과 허수축과의 교점을 말한다, 이런 뜻이죠.